누구지? 나를 부르고 있어.
봉인의 열쇠요. 그대와 계약을 맺으려는 자가 여기 있다. 그녀의 이름은 바카라. 신용카드여, 소녀에게 힘을 부여하라. 봉인 해제! 인생을 말아먹을 카드캡터 탄생!
카드여, 나를 화려하고 방랑한 세계로 인도하여라! 피씨 카드! 그렇게 내 인생은 나락으로 향했다. 아, 자살할까.
안 돼, 바카라. 어떠한 경우에도 삶의 희망을 버려선 안 돼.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 이 망할 곰탱이 새끼야.
나는 너에게 힘을 줬을 뿐 미친년처럼 휘두른 건 너잖아, 바카라. 어른의 자유란 그렇게 무서운 거다, 캐로.
이제 꿈도 희망도 없어. 내가 죽으면 날 그리워할 사람들은 채권자들 뿐이야.
금단의 마법이지만 지금 너의 모든 고통을 덜어줄 방법이 하나 있긴 해.
망할 털보숭이 새끼야, 그게 뭔데?
하지만 이 기술은 많은 자들을 지옥으로 이끌기도 한 금단의 기술로 그에 상응하는 위험한 대가를.
악마한테 영혼이라도 팔 테니까 빨리 말해.
역시 이 소녀는 미래가 없구나.
네가 말한 게 결국 이거냐?
지금 너의 채무는 합법적으로 버는 것보다 이자 증식 속도가 더 빠르다, 캐로. 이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 캐로.
아빠가 도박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바카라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일단 만 원 플레이어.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는구나. 좋은 전략이야, 캐로.
내 전재산이야.
와, 생각보다 미친년이네.
플레이어 페어 축하드립니다.
해냈어, 바카라. 순식간에 여덟 배를 벌었어.
놀라워! 십오 초 만에 열다섯 시간 개같이 알바한 만큼 벌었어.
그럼 다음 베팅을 하시죠.
바카라, 이번엔 신중하게.
플레이어 올인.
이런 병신 같은 년.
<laughs> 어리석은 녀석.
조심해, 바카라. 밑장 빼기다. 빼기다.
야! 한 번만 더 손가락 장난치면 내 정의의 오함마가 네 손가락을 삼 밀리미터로 만들어버린다. 스캔들난 아이돌처럼 은퇴하기 싫으면 깨끗하게 하시지.
<laughs> 오랜만에 나를 불태울 만한 상대를 만난 것 같네.
이런 푼돈 장난 말고 한 번에 서로의 모든 걸 걸어보는 게 어때?
전재산 팔만 원 있는 꼬맹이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내 몸 안엔 아직 현금화되지 않은 것들이 있지.
그만둬 바카라. 신체 포기는 안 돼.
캐로, 너의 전성기는 언제야? 난 지금이라고 생각해. 내 몸 안에 있는 세포 하나하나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바카라, 너란 년은.
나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살아왔는지도 몰라.
잘 가라. 멀리 안 나간다.
자, 올인!